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육 년 자, 경찰직 일 차 기출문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을 보시면은 선사시대에 대한 설명을 적절하지 않은 거거든요. 자, 엄밀히 따지면 선사시대는 구석기, 중석기, 신석기까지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 한국사에서는 청동기까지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고로, 고로 시험 보러 가면 여러분들이 선사시대라는 글자가 나왔을 때는 바로 선사시대 무엇이냐 따지지 말고 밑에 일, 이, 삼, 사 번의 설명의 자체가 맞았느냐 틀렸느냐만 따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갑니다. 승배찌르개는 주로 정구석기 후기에 사용되었다. 됐습니까? 승배는 자루가 달린 찌르개니까 던질 수도 있으니까 창의 기능됐다 그런 얘기인데요. 그건 필요 없는 얘기, 앞에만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구석기 때는 구석기 후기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후기 구석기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거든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앞뒤 바꿔도 관계없겠죠? 승배찌르개는 주로 후기 구석기 시대에 썼습니다. 알았습니까? 구석기 후기. 왜 이런 얘기 하느냐면은 주먹도끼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주먹도끼는 주로 전기 구석기 시대에 사용됐습니다. 이거는 전기 구석기 때만, 승배는 후기 구석기 때만, 그게 아니라 같이 있는데, 같이 사용됐는데 구석기 시대 그러니까 같이 했는데 주먹도끼는 주로 전기 구석기, 승배찌르개는 주로 후기 구석기. 뒤집히지 마세요. 일 번 맞는 거예요. 이 번 있습니까? 봉산 집탐리 평양 남경에서는 바로 평양, 자, 황해도는 필요 없어요. 봉산 집탄리 평양 남경에서는 탄화된 좁쌀이 발견됐다. 기억하세요. 좁쌀은 쌀이 아닙니다. 조입니다. 조, 조. 쌀은 별 얘기하는 거는 청동기 때부터 재배된 거예요. 좁쌀이기 때문에 쌀이 아니라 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좁쌀은 발견됐기 때문에 신석기 시대 때부터 농경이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다. 잡곡을. 쌀이 아니라 쌀은 청동기 때부터 재배됩니다. 좁쌀 가지고 쌀 가면 큰일 납니다. 좁쌀은 조입니다. 삼 번 있습니까? 신석기 시대 집터는 대부분 움집인데 움집은 위에서 보면 바닥이 원형이거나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처럼 생겼다 하셨습니까? 갑니다. 그리고 화덕이 중앙에 있죠. 기억하시죠? 청동기하고 비교해야지. 청동기 때 움집은 직사각형 생겼다. 맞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화덕이 중앙에 있잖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자, 삼 번입니까, 여러분들? 청동기 시대의 토기로 미송리 토기는 맞았는데 이름이 무늬 토기, 덧무늬 토기는 신석기 시대와 관계되어 있으니까 틀렸죠. 답이 사 번. 그 다음에 이와 같이 구석기에서 천기시대가 한 문제 나오는 게 일반적이죠.
바로 경찰직은 그런 또 균형이 잘 맞춰서 낸 것 같아요. 이 번 또 나올 수 있는 거죠. 고조선, 부여, 고구려, 옥조동의 삼한. 여기서 한 문제 나온 게 또한 일반적입니다. 옳은 것은 몇 개냐? 근데 경찰직이 이렇게 옳은 게 몇 개냐? 틀린 게 몇 개냐 해서 참 사람 잡지. 시작합니다. 기역번 부여는 사람이 죽으면 시체를 가매장에다가 뼈를 줄여서 가족 공동무덤, 가족 공동무덤이라는 거 나온 거 보니까 이게 다른 말로 두 번 묻는다고 해서 두 벌 묻기라고 얘기하는데, 자, 어느 나라입니까? 옥저. 옥저. 니은번 있습니까? 수렵사의 전통, 제천행사, 십이월, 당연히 영고. 기억하십니까? 제천행사는, 제천행사는 다른 말로 추수감사제라고 얘기하는데, 제천은 추수감사제라고 하는데, 부여의 영고는 십이월, 고구려의 동맹은 시월. 됐죠? 그 다음에 옥저는 없고, 동해는 시월에 뭐 했습니까? 무천. 그 다음에 삼한은 오월에 시월에 계절제. 됐죠? 이 중에서 나머지는 농경사 전통인데 부여의 영고만은 수렵사 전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은은 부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갑니다. 맞게 하려면 고구려는 농경사의 전통을 보여주는 제천행사가 시월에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니은은 부여니까 틀렸고, 디귿은 옆에 보니까 소를 죽여 구부로 점쳤다. 우제전법인데, 우제전법은 부여와 고구려에 있었다고 할 수 있겠지만은 통상 청문을 찍을 때는 부여를 찍으세요. 왜? 부여가 더 유행했거든요. 부여입니다. 그래서 책에 보면 부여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옥저가 아니라 부여. 리을번 있습니까, 여러분들? 옆에 보니까 명주 등 방직기술 발달, 그거는 맞네. 동해까지. 맞네. 근데 옆에 말, 주옥, 모피가 유명했다고 한다면은 부여, 부여, 부여. 그러면 동해는 뭐였습니까? 기억하시죠? 과마, 단궁, 반어피. 과마, 단궁, 반어피. 됐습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보십시오. 자, 또 갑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은 미음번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삼한은 저수지 담당한 지배자가 있었는데, 지배자가 큰 저수지 담당한 사람은 자, 신지, 견지. 조그만 거 관리했던 읍차, 부레. 근데 하나씩만 썼네요. 큰 것은 신지, 견지, 작은 읍차, 부레 이렇게 해도 됩니다. 하나둘씩만 해도 돼. 뭐 하나 빼면 못 돼요. 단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큰 것은 읍차, 작은 것은 신지금 절단나지. 큰 것이 신지견지, 작은 읍차, 부레. 그거 맞잖아요.
또 조심할 것이 읍차는 삼한에 있는데 읍군 그러면, 읍군 그러면 옥저와 동해에 있습니다. 읍군은 옥저와 동해에 있습니다. 혼동하지 마시고. 답이 하나의 미음번. 자, 일 번이죠. 삼 번에 다음은 신라 어느 왕에 대한 기록이다. 이 왕의 제이 기간에 있었던 사실 가장 적절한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 신라는 처음에는 사로, 실아 등의 나라 이름을 썼다. 그런데 나라 이름을 신라로 바꾼 것은 누굽니까? 지증왕. 지금 그 얘기하는 거죠. 신라 나라 이름을 신라로 바꾼 것은, 신라란 나라 이름을 신라로 쓰게 하게 된 것은 지증왕 때 얘기할 수가 있다. 이 지증왕은 이삽을 통해서 우산국을 복속했지 않습니까? 답이 일 번. 이 번에 자, 어떻습니까? 율령을 제정한 사람은 꼭 공복을 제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복, 다른 말로 관복, 공복제를 도입했다, 관복제를 도입했다, 공복을 제정했다, 관복을 제정했다. 하여튼 율령을 제정한 분이 같이 한다. 자, 백제의 고이왕, 고구려의 소수림왕, 신라의 법흥왕. 지금은 신라에게니까 법흥왕이 되는 거예요. 법흥왕. 삼 번에 화랑도는 사적인 조직이었다가 국가조직으로 공인된다, 개편됐다. 누구? 진흥왕. 그러니까 밑에 건 진흥왕이 되는 것이고, 사 번에 국학을 설립했다고 한다면은 통일신라 시대 때 신문왕. 통일신라 때 국립대학인 뭐였습니까? 국학을 만들었다. 이것은 당의 영향을 받았죠. 독자적인 건 아니죠. 그렇지만 분명히 통일신라 시대 때 신문왕. 발해는, 발해는 문왕 때, 문왕 때 주자감이라고 하는 국립대학을 만들었습니다. 두 개 다 당의 영향을 받았지 독자적 볼 수는 없습니다. 갑니다. 자, 그러니까 답이 몇 번? 일 번이 답이 되는 것이죠. 일 번. 그 다음에 사 번에 다음 중 역사 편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됐습니까? 여러분들 분명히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요. 자기가 내일 시험 본다 해도 오늘 딴 시험 본 게 있으면 볼 수 있으면 보세요. 비슷하게 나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도 나중에 어디 또 나올 수 있는 것 같은 이천십육 년에 보는 애 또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가요. 역사 편찬 옳지 않은 거가 되어 있으면 일 번 고구려는 일찍부터 유기가 편찬되었다. 유기는 백 권인데 그래서 유기 백 권이라고 하면 백 권 빼도 된다고 해서 수업할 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일찍부터 어느 책에는 유기를 소수림왕 때 만들었다고 하는 책이 있는데 소순, 소수림왕 때 만들었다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것은 근거가 없습니다.
옛날 기록에도 없습니다. 그냥 국초 나라 초기 때 나라 일찍이 이런 표현을 써놨지. 대체 누가 소수림왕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놔가지고서 이 사람 저 사람 베끼는겨. 근데요, 전공서적 같은 데는 없습니다. 삼국사기 같은 원서에도 보면은 왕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일찍이 나라 초기에 이런 표현을 써놨죠. 자, 됐는데 영양왕 때 이문진이라고 하는 분이 너무나 많으니까 바로 새롭게 편집했다고 해서 신집, 신집 오 권, 여기 오 권 빼도 된다. 그러면은 일 번은 맞고요. 이 번 있습니까? 백제는 근초고왕 때 공이 서기를 편찬했다. 맞고, 신라는 진흥왕 때 거칠부가 국사 편찬 맞고, 그런데 불행하게 일 번, 이 번, 삼 번 책은 현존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책을 여러분들이 원본을 구하는 순간 이 인생이 바뀔 수가 있는데 비싸다는 얘기죠. 음. 자, 그러면 하여튼간 일 번, 이 번, 삼 번은 만들어지면 현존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없어요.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 번에 삼국통일 이후 어, 김대문이 화랑세기 고승전까지 맞았는데, 김대문은 통일신라시대 때 화랑세기 고승전 또 뭐 생각납니까? 못이 많이 나는 한산이라고 한 동네 바로 지리지 한산기. 또 있으면은 자, 계림잡전, 계림잡전 있는 걸 썼지요. 됐죠? 자주 썼는데 현존하지는 않지. 그 옆에 보면은 제왕 연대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거는 최치원. 우리나라의 역대 왕들의, 그러니까 뭐랄까요? 왕들의 뭐라고 해야 되나? 어느 왕이 몇 년까지 재위했다, 어느 왕이 몇 년 동안 재위했다, 그런 걸 쭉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역대, 과거의 역대 왕들의, 그러니까 역대 왕, 역대의 왕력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왕들의 달력 쉽게 얘기하면은 그런 얘기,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래서 거기서 제왕, 그러니까 여러 왕들의 연대, 됐습니까? 연대, 이렇게 자주 말씀드리지만 어느 왕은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왕이 있었다 이런 걸 쭉 써놓은 거예요. 력, 뭐 달력처럼. 됐습니까? 최치원이 있었어요. 최치원이 있었는데 불행하게 현존하지 않습니다. 최치원 건도 현존하지 않습니다. 근데 최치원 거는 그거보다 뭐가 더 필요합니까? 계원필경이 필요하죠. 계원필경 현존합니다. 계원필경 현존합니다. 이거는. 이건 현존하지 않고 현존하고. 자주적이고 안 자주적이고. 자, 됐죠? 자, 그러면 답이 사 번이 되죠. 다음에 제시된 오 번입니다. 역사적 사실을 순서로 바르게 나열한 걸로 되어 있는데요. 자, 어떻습니까? 후삼국시대에 있었던 사건들이, 후삼국시대에 있었던 사건들이 기억하시죠? 이렇게 네 개 정도 써놓고 가끔 시험에 나온다고 했던 것도 기억할 거다 믿습니다. 자, 첫 번째, 발해가 멸망했대요.
거란족한테 멸망했는데 구백이십육 년이죠. 발해는 대조영이 고구려 사람들과 말갈족을 연합을 해서 기억나요? 육백구십팔 년에 건국돼서 나중에 구백이십육 년에 거란족한테 멸망합니다. 발해의 건국에는 말갈족이 참여했고 거란족한테 멸망합니다. 니은번 있습니까? 신라 경순왕이 항복을 했다. 다른 말로 신라의 멸망이죠. 신라 멸망 구백삼십오 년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그 밑에 어떤 일 있습니까? 견훤이라고 하는 사람이, 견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큰 부인, 큰 부인이 있고 작은 부인이 있고 두 분이 계셨는데 이 중에 큰 부인 한 아들이 신검을 통, 신검 등 세 명이고 두 번째 부인 하신 분이 금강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견훤이라고 하는 분이 금강이라고 하는 아들한테 왕을 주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들 셋이 뭉쳐서 쿠데타 일으킵니다. 쿠데타 일으켜서 배다른 동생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아버지하고 아버지, 견훤 얘기하죠. 아버지하고 작은 엄마를 금산사, 전라도 금산사라는 곳에다가 가둬놨어요. 그러니까 유폐시킨 거예요. 유폐. 가둬놓으셨어. 근데 아버지가 머리 써서 어떻게 탈출합니다. 탈출해서 왕건한테 항복을 한다. 어? 견훤이 왕건을 여러 번 죽일 뻔했는데 근데 글 항복하니까 또 왕건이 어떻게 합니까? 형님이라고 대접을 잘해준다. 그거 좀 미안하네. 어느 날 갑자기 동생 견훤이 인 거예요. 동생, 나 군대 좀 빌려주게. 왜요? 싸가지 없는 놈 좀 절단내야 되겠다. 그래서 아버지가 왕건의 군대를 끌고 아들을 치러 갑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깁니다. 그래서 아들 셋을 죽였죠. 세상에나. 동생 형들이 죽이고 형들은 아버지가 죽이고 사형제가 다 죽었네. 됐습니다. 그 전투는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은 밑에 있나요? 자, 디귿번에 보시면 그 전투 얘기는 안 나오네. 그 전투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선산전투라고도 하고 다른 말로 일, 이천 전투라고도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후백제가 멸망했죠. 디귿번에 후백제가 정벌됐다, 즉 멸망했다. 구백삼십육 년. 그게 우선 통일입니다. 그 다음에 리을번 왕건이 어떻습니까? 고려를 건국했대요. 왕건이 고려를 건국한 것은 궁예라고 하는 사람을 축출한 신하의 추대를 받았죠. 언제? 구백십팔 년에 왕건이 고려를 세운 거예요. 그때 누가 여기 보면은 왕건은 고려, 국호를 고려라고 송악으로 도읍을 옮겼다 이렇게 돼 있거든. 사실은 그렇죠? 그 옆에 옮겼다 하기 때문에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긴 맞나 틀리냐 따진 건 아니지만은 바로 궁예, 궁예가 세웠다는 게 아니라 궁예를 쫓아낸 신하들이 왕건을 추대한 거예요. 그래서 고려는 왕건이 세웠는데 구백십팔 년이 어디서? 바로 철원에서 세운 거예요. 철원.
그리고 일 년 지나서 구백십구 년에 송악, 개성으로 천도한 거예요. 그러면은 궁예라고 하는 사람은 후고구려잖아요. 후고구려는 어디서 만들었습니까? 구백일 년에 어디서 만들었어요? 송악. 송악에서 건국대에서 철원으로 수도 옮긴 거고, 궁예를 쫓아난 신한의 추대를 받아 왕건이 세운 고려는 철원에 건국대에서 일 년 지나 송악으로 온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것이 구백, 그러니까 고려 건국만 따지면은 구백십팔 년, 수도 옮긴 걸 따지면 구백십구 년. 됐죠? 음. 자, 그럼 얘기가 어떻게 돼 있으면 답이 몇 번? 삼 번이 되겠죠? 삼 번.